그게 더 힘들었을 수도 있죠. 내가 보여주는 면의 그 부드러운 면만을 대중들한테 보여줘야 되고 많은 팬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내 안에 끓고 있는 또 피는 다른 피니까 그런 어떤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이 사람의 선택이었어요.
음.
그래서 본인의 선택이었던 거지 이거를 작정하고 이 사람이 누가 어거지로 말렸다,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나 본인이 이제 인지하고 이거는 이제 안 되겠다, 위험하다 할 때 못 빠져나온 건 맞고.
선생님, 선생님한테 혼날 각오를 하고, 그리고 누군지도 밝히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네. 밝힌다고? 응.
왜냐면 이미 사건이 다 터졌어요. 지금 난리죠. 마약.
알겠다.
네, 이선균 씨 거.
응, 탤런트 이선균 씨. 응.
근데 아무리 마약을 했어도 이분한테도 미래가 있잖아요. 지금 뭐 아주 상황이 아주 안 좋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분의 운기로 봤을 때는 좀 어떨 것이며.
아니, 운기라고 볼 게 없죠, 지금은. 뭐, 요만큼도 진짜, 지금 그 사람의 심정은 딱 그냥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.
네, 네,
그걸 거예요.
네.
왜냐면, 뭐, 모든 연예인들이 다 이미지 갖고 먹고 살지만, 이선균 씨는 정말 이미지로 먹고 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.
음, 네, 네,
부드럽고 온화하고, 그쵸? 또 작년도 그렇고 올도 그렇고 뭔가 자던 용이 꿈틀거리는, 그래서 올해는 일적으로도 나쁜 해운은 아니에요.
음,
작년도 올도. PD가 지금 그 사람의 운기를 물어본다면 운기를 물어보는 거하고 맞지 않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의 운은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.
네. 어,
그러나 운 자체는 나쁜 해운은 아니었지만 선택.
음.
아유.
선생님, <laughs> 속마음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을 대신해서 야단치는 거예요. 저도 이선균 씨를 막 대단하게 좋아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이미지가 부드러우면서 섬세한 남자.
어, 네. 음,
누구나 여자들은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지 않겠어요?
네.
그래서 저 싫어하지 않아요, 정말. 그런데 진짜 이거는 약하게 욕한 거야. 배때기가 불러서 반장을 한 거지.
네.
물론 연예인이란 직업이 인기를 먹고 살고 많이들 앞에 나의 사생활은 없고 스트레스도 어마무시할 거예요.
음,
그러다 뭐 어딘가에 풀고 싶고 뭐 피고 그러겠지만 그런다 그래서 다 우리가 안 되는 걸 하진 않거든.
네.
응? 그런데 위에로 이 사람의 이렇게 지금 제가 뭐 신을 잠깐 떠봤을 때는 제가 그동안은 그냥 TV에서 볼 때 굉장히 부드럽고 온화하고 그런 남자인데 이 사람이 그렇게 마냥 부드럽지만은 않은 사람. 남성, 좋게 말하면 남성적인 카리스마도 있습니다. 그리고 노는 거 되게 좋아할걸요.
오,
위로 날카로운 면도 있고, 좋게만 남성적인 거죠.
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그게 더 힘들었을 수도 있죠. 내가 보여주는 면의 그 부드러운 면만을 대중들한테 보여줘야 되고 많은 팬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내 안에 끓고 있는 또 피는 다른 피니까 그런 어떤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이거는 철저하게 이 사람의 선택이었어요.
음, 음,
사람들로 인해서 뭐 누군가가 아마 이 사람이 그거를 손대기 전부터 주의하던 사람들이 여럿 있었을 거예요.
음,
그래서 본인의 선택이었던 거지 이거를 작정하고 이 사람이 누가 어거지로 말렸다, 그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나 본인이 이제 인지하고 이거는 이제 안 되겠다, 위험하다 할 때 못 빠져나온 건 맞고, 그 뭐 저도 뉴스를 봤어요.
음, 음.
뭐 누군가가 뭐 3억 5천?
네, 맞아요. 근데 선생님, 지금 뭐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있지만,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이게 다 터진 건가요?
아니에요.
더 놀랄 일이 더 있어요?
뭐 그게 이제 얼마만큼 언론에 노출이 되고 될지 모르지만 지금 뭐 내가 본 건 이선균 씨가 마약을 했다.
네, 음,
그거와 뭐 3억 5천 뭐 그거 우리 지금 이 시점에서 그건데 제가 볼 땐 다른 연예인들도 있을 것 같고 조심스럽지만 이선균 씨가 다는 아니고요.
네, 네, 어,
아마 그게 좀 일반적이진 않게
음,
그래서 둘째 주도 하에 나름대로, 그리고 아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지만 연예인뿐만 아니라 또 나름대로
네. 알 수 있는 사람들,
그런 사람들도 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선균이보다도 또 뭐 더 이거 참 뭐 누가 더 크다 작다는 뭐야지만 나름대로 큰 스타 뭐 이런 사람의 또 뭐 이러고 저러고 구설도 좀 불똥이 튄다 그러죠.
네,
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근데 일단 제가 볼 때는 이게 다는 뭐 이선균이 하나로 끝날 문제는 아니다.
어,
그리고 지 스스로 무덤을 판 거다.
네, 네. 그리고 또 좀 먼 미래이지만, 이 시간이 지나면 이분이 배우로서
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진짜 네 말대로 뭔 얘기고.
재기가 가능할지, 그러니까,
얘는 지금 지가 벌어놓은 거 다 털어서, 어?
응,
얘는 지금 까딱하면 빚잔치 해야 될 판이요.
응.
뭐 아마 이것저것 위약금 들어오고 할 거 아니야.
마약, 그 벌써 200억이 넘는다고 합니다.
아, 그래?
예.
니는 알고도 빨리 한다, 씨.
그러니까 그런 건 알 수 없나요?
뭐?
이분이 마약을 끊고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거는
응. 충분히 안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
아 이분이요?
응.
앞으로 어,
응. 의지인 거죠. 이선균 씨가 만약에 정말 의지를 하고 내가 이건 정말 실수했어. 그리고 안 한다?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뭐 누구 말대로 막 오랫동안 마약해서 마약에 쩔어서 막 손 떨고 발 떨고 막 마약을 찾아다니고 이런 그렇게는 안 보여요, 저는.
음, 음. 아, 네,
그렇지만 어쨌든 너무 많이 잘못한 거, 이선균 씨 안에 그 어떤 그 우리 그 딴따라의 그 피가 있다 보니 놀고 굉장히 남성적이고 뭔가 그런 거를 좋아하고요.
네, 음,
그 분위기를 좀 많이 탈 거예요.
음,
우리가 보는 그 부드럽고 그런 섬세한 면은 그냥 드라마 속에서 보이는 면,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와일드하고 과격한 면도 있습니다.
어, 네.
그 사람이.
오,
그래서 그 자기 스스로의 선택이지 이건 뭐 누구한테 억울하다고 할 수 없어요.
음, 음,
그걸 협박한 년도 연놈도 나쁘지만 지가 그런 원인 제공을 한 거잖아.
맞아요.
그거 그냥 무조건 국민들한테 죽을 죄 졌습니다.
음,
용서해 주십시오 해야지. 나 누구 때문에 협박당해서 그렇다. 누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끌려가 이러면 더 추해.
맞아요. 잘못 인정하고 벌 받고 이렇게, 네, 이런 거를 볼 때마다 좀 씁쓸한 것 같습니다.
그럼요. 그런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기가 편해요.
음,
어차피 밝혀줬고, 구독자분들 입장에선 다 나온 거 뭐 이제 와서 뭐해 이럴지 모르지만 적어도 청학신당 채널에 또 우리 피디가 뭔가 진짜 우리가 우리 채널이 잘 됐으면 좋겠지만 막 조회수 올리고 막 진짜 뭐 그 뭐라 그래 막 구독자들 몰리게 하려고 찍질 않기 때문에 사실상 뭔가 할머니가 다 얘기를 해줘도 다 여기는 유명인들을 얘가 갖고 온단 말이죠.
음, 예, 네, 네, 음, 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인간에서 막 골라야 돼요.
맞아요. 어,
우리 신도나 오래 구독자분들은 이제 아하면 얼어해.
음,
아, 선생님 말투만 봐도 아, 이건 이 얘기다 저 얘기다 안 돼요.
음,
왜냐하면 조심스럽잖아요. 그분들의 인생도 있고 우리는 우리 눈으로 본 게 아니에요.
음,
본 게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너무 칼을 갖다 휘두를 수는 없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를 못하고 나중에 어떤 때는 그게 이제 우리끼리 얘기해놓고 그게 만약에 그렇게 되면 또 우리들이 막 머리 젖뜯어. 그거 봐요.
음,
선생님 이거 올렸어야 되잖아. 맨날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오픈하고 이거에 대해서 잠깐 이선균 씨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 더 다시 달아보는 거니까 구독자분들에 대해서는 뭐 이건 이미 여기저기서 다 찍었고 뭐 다 나온 건데 이럴 수 있지만 저 입장에선 이런 게 숙제 더 찍기가 편하죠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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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부담도 없고.
지금 시점에서는 딱 요렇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. 다 아는 사실이라.
잘했어. 아유, 잘했죠, 잘했죠.
네.
아유, 아유. <laughs> 이뻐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